안녕하세요. 놀기 위한 인컴 만들기 놀컴 프로젝트의 논의입니다. 지난 영상들에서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는 자동화 수익인 패시브 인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며 패시브 인컴은 내가 한 일에 대한 최선의 보상 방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투자를 통한 패시브 인컴 창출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투자 중에서도 배당 이티에프, 그 중에서도 배당률이 매우 높은 초고배당 이티에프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에프란 여러 주식이나 채권을 한데 모아놓은 것입니다. 이티에프는 주식시장에서 자유롭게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중 배당 이티에프란 구매한 이티에프에 대해 수익을 배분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배당 이티에프를 구매하여 소유하고 있을 경우 패시브 인컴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배당형 이티에프의 평균적 배당률은 이에서 사 퍼센트 정도이며 이는 은행 예금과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에서 벗어나는 초고배당형 이티에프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초고배당형 이티에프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초고배당형 이티에프는 큐큐큐아이입니다. 큐큐큐아이는 인베스코에서 운용하는 나스닥 넥스트젠 백 인덱스 수종 이티에프로 나스닥에 상장된 성장 잠재력이 높은 신흥기업들을 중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십삼 년 구월 십사일에 상장되어 현재 이십사 년 삼월 기준까지 배당률은 연 오십오 점 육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운용사에서는 월 오 퍼센트를 목표로 배분 중이라고 하며 현재까지는 그와 비슷하게 배당되고 있습니다. 배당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은 대신 주가는 상장 이후 조금씩 하락하여 이십사 년 삼월 기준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만 테마가 성장 잠재력이 높은 신흥기업이기 때문에 향후 주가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티에스엘와이입니다. 티에스엘와이는 이어맥스에서 운용하는 테슬라 옵션 인컴 전략 이티에프로 배당 수익을 추구하는 상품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에 상장했으며 현재 이십사 년 삼월 기준까지 배당률은 연 육십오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테슬라 주가의 영향을 많이 받는 이티에프라 테슬라 주가 하락의 영향으로 상장 당시보다 마이너스 육십삼 점 삼 퍼센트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주가 잠재력을 높게 보는 전문가들이 많아 앞으로의 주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씨오엔와이입니다. 씨오엔와이는 티에스엘와이와 같은 운용사인 이어맥스에서 운용 중인 코인베이스 주식을 주종으로 한 이티에프입니다. 이십삼 년 팔월 십사일 상장했으며 현재 이십사 년 삼월 기준까지 배당률은 무려 연 칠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코인 시장이 호황이 지속되며 주가 역시 상장 이후 팔십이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코인 시장이 앞으로도 호황일 거라는 전문가의 예측도 많은 만큼 주가 성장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소개드린 세 가지 초고배당 이티에프는 개인적으로 주가 성장에 대한 기대감과 동시에 많은 양의 배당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매달 배당되는 종목 중에 추려보았습니다. 다만 이는 객관적인 지표를 보고 판단한 저희 개인적인 견해일 뿐이며 만약 관심이 생기셨다면 더 알아보시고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생각하는 초고배당주의 장점은 장기 보유 시 매매 시 발생하는 양도소득세를 낼 필요가 없고 배당금으로 인한 금융소득이 연 이천만 원 이하라면 세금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배당금이 목적이기 때문에 주가 하락 시 발생하는 스트레스가 상대적으로 적으며 주가 하락이 있더라도 배당금으로 인해 수익이 어느 정도 보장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자금의 여유가 있지만 패시브 인컴을 위한 투자처를 찾고 계시다면 소개드린 초고배당주에 장기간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초고배당 ETF 투자에 대해 패시브 인컴 생성의 관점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노니와 함께 좋은 패시브 인컴을 만들기 위한 여정을 함께 하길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놀컴 프로젝트의 노니였습니다.